자, 오늘은 어, 이천십칠 학년도 수능 삼십육 번 문제를 가지고 저번 시간과 마찬가지로 바로 이 브이피를 예, 바로 가려내서 그 패턴을 정의해보는 그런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순서를 정하는 이런 문제는 바로 이제 한정사에 관한 문제이면서 그리고 덧붙여서 이런 연결해주는 이런 연결사들에 관한 그런 예, 문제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의 관계, 그리고 예, 여기 나와 있는 이 they라고 하는 것은 앞에 걸 가리키네요. 뭐 이런 예, 정보들을 가지고 예, 문제를 풀게 되죠. 어, 지금 뭐 여기 보면 뭐, 예, 이 프로페셔널하다, 그죠? 프로페셔널하다. 이런 정보들이 또 있고 있네요. 뭐 이런 정보들을 가지고 한번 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문장은 이 depend on이라고 하는 요, 예, 두 개를 예, 두 하나의 동사로 보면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그죠? 어, 바로 요 앞에 것이 일이 되고 예, 이것이 이가 돼서 바로 칠 번 형태, 그죠? 문형으로 우리는 볼 수가 있겠네요. 자, 대부분의 잡, 소비자 잡지들은 예, 바로 의존하는데 뭐 하냐면 subscription, 예, subscribe 하면 서명하는 거고 그 서명은 구독하는 거니까 구독이라고 하면 바로 구독과 예, 바로 광고에 의존합니다. 자, subscriptions account for, account for 하면 뭐 설명하다라는 두 단어로 이것도 볼 수가 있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almost ninety percent of total magazine circulation. 예, 여기 일이고 지금 예, 예, ninety percent of 이것이 이로 보면 바로 이 구독이 바로 이 subscriptions, 예, 바로 구독이죠. 정기 구독 관련된 거죠. 그런 정기 구독이 바로 예, magazine circulation, circulation이라고 하는 게 회전하는 걸 의미하니까 잡지가 회전한다는 얘기는, 그죠? 바로 이제 잡지를 만들어서 예, 팔고 예, 하는 그런 과정을 말하죠. 전체적인 잡지 회전의 거의 구십 퍼센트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차지한다는 말이네요. 자, single copy가 있고, or newsstand가 있고, sales account for the rest. 예, 바로 이것도 two가 돼서, 그죠? 똑같은 형태의 예, 요 마찬가지가 되죠, 그죠? 또 칠 번, 칠 번이 되겠네요. 자, 예를 들면 뭐 나올 때 그렇고, however, single copy sales, 아, 여기 지금 구십 퍼센트의 나머지가 십 퍼센트가 세 가지 차지하는데, 하지만, 그러니까, 그죠? 요게 지금 B번이 아주 예, 지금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single copy are important. 예, single copy가 중요합니다. 자, 이 single copy 판매는 예, bring in, bring in, 이건 바로 뭐 이 번 패턴입니다. Bring in more revenue per magazine. 예, bring in을 동사로 보면 바로 이것이 예, more revenue이 엠피투에 해당돼서, 그죠? 예, 칠 번에 해당되는 거네요. 쓰지 않겠습니다. 잡지당 더 많은 수입을 가져다 주는 거죠. 그 이유가 뭐냐면 예, 이 정기구독 가격이, 그죠? 아, typically at least fifty percent less than the price of buying single issues. 이 정기구독 가격이 지금 네, 바로 적어도 이 single issue 이 판매의 가격보다 바로 오십 퍼센트, 적어도 오십 퍼센트 적은 상태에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지금 예, 바로 일 번 패턴의 문장으로 볼 수가 있네요. 그죠? 그래서 어떤 이 예, subscription price 가격이 어떤 존재하는 형태가 어떤 형태로 존재하냐, 이렇게 나머지를 다 수식어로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는데 지금 보면은 예, 예를 들면 compare 좀 market toward professional, professional 그러니까 그죠? 예, B번 다음에 C번이 나오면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이게 이제 답은 이미 정해진 거죠. 그죠? 네, 이미 여기에서 예, 예, 나와 순서니까 예, B, C, A가 되네요. 그죠? 예, 이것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게다가 음, potential readers explore, explore 탐험한다 새로운 잡지를, 그죠? 엠피투 칠형이 되겠네요. 이 잠재적인 이, 이 독자들은 바로 single issues를 갖다, 그죠? 예, 바로 구매함으로써 새로운 잡지를 예, 바로 읽게 되는 거죠. All those insert cards with subscription offer are included. 예, 바로 이 included. 저번에 말한 것처럼 요것을 예, 바로 에이디제이로 봐서 이형으로 볼 수도 있지만 자동사로 보겠습니다. 육형입니다. 어, subscription 구독 제안과 함께 예, 있는 모든 형태의 그런 예, 끼어진 카드들이 바로 포함되는데 어디에 포함되어 있죠? 예, 잡지들에 포함되어 있죠. 그죠? 뭐 하도록 포함되어 있어요? To encourage you to subscribe. 당신이 바로 서명하도록 예, 권고하기 위해서. Some magazines are sub, uh, distributed. 바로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네요. 육형. 예, 몇몇 잡지들은 배포되네요. Only by subscriptions. 네, 바로 예, 구독에 의해서만, 예, 정기 구독에 의해서만 예, 배포되네요. 자, professional trade magazines are specialized magazines 있네요. Magazines and 예, 여기까지가 지금 하나의 예, 보면 여기서부터 음, 맞죠? 바로 예, 바로 이것이 magazines니까 이것이 one, 그죠? 이것도 one. 그래서 이것은 지금 예, 바로 예, 세 번째 형태의 문장이 되는 거죠, 그죠? 음. 자, 전문가적이나 또는 교육 잡지들은 바로 예, 전문화된 잡지들입니다. 그리고 예, 아, 예, published 바로 예, 바로 이 발행되는 거죠, 그죠? 무엇에 의해서? 어떤 전문가 집단들에 의해서 발행되어지죠. They usually feature a highly targeted advertising feature. 예, 바로 이것이 바로 이가 돼가지고 엠피투가 돼가지고 바로 그러한 전문가적인 그런 잡지들은 예, 대개 바로 고도의 어떤 그런 아주 상당히 타겟 지향적인 광고를 특징으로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네요.
자, 예를 들면 예, The Columbia Journalism Review는 예, is marketed, 그죠? 마켓을 하네, 그죠? 누구를 향해서? 어떤 전문가의 그런, 예, 그런 언론인들. 그리고 its few advertisement are news organizations. 여기 지금 are 다음에, 그죠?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것은 지금 엠피원, 예, 이것도 엠피원이 돼가지고 바로 예, 세 번째 형태가 돼서 해석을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바로 예, 그것에 몇몇 안 되는 광고들은, 그죠? 예, news organizations, 그 다음에 book publishers, 예, 그 다음에 그 밖의 것들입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네요. A few magazines like Consumer Reports, Reports와 같은 그런 몇몇 안 되는 그런 예, 몇몇의 그런 잡지들은 work, 작용하는 거죠. 누구를 위해서요? 뭘 위해서? 객관성을 위해서, 그죠? 예, 바로 만들어지고 예, 그리고 예, therefore contains no advertising, 예, 바로 어떠한 광고도 예, 담지 않는다 해서 예, 엠피투가 돼서 바로 칠형이 되는 그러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좀 보기에는 좀 어수선하고 그런데 예, 지금 우리가 저번 시간에 했던 열 가지 문형의 패턴들을 가지고 예, 바로 해석을 예, 해나가는 그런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많은 성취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